매일 아침 식단은 아침엔 두유 먹고요. 두유랑 연어 또는, 어, 달걀 한 개, 아니면은 허닭에서 제가 지금 그 닭가슴살을 사서 먹고 있거든요. 그걸 먹고 다니고 있습니다. 옛날에는 하루에 피자 두 판도 먹고 치킨도 먹고 소주도 먹고 그랬는데요. 이거 한 삼 주 하고 나니까 위가 많이 줄어들어서 두유 한 팩만 먹어도 배가 엄청 불러요. 자전거는 멜킨의 스핀바이크를 타고 있습니다. 지금 탄수화물이 없어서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요. <clears throat> 점심에는 회사에서 보통 샐러드를 먹고요. 어, 저녁 때는 그리밀이라고, 어, 단백질 쉐이크 치니까 네이버 맨 처음에 뜨는 게 있더라고요. 지금 그걸로 저녁에 두유랑 섞어서 먹고 있습니다. 확실히 빠지긴 빠지더라고요. 운동은 많이 하는 편은 아니고 매일 하는데 퇴근하고 집에 와서, 어, 스핀바이크 삼십 분 타고요. 그리고 아령 갖고, 어, 근력 운동 좀 하고 팔, 팔이랑 가슴이랑, 그리고 옛날에 버피 테스트 했는데 지금 힘들어서 못하겠어요. 그건 사 주차부터 하려고요. 그 밖에 이제 푸시업 그렇게 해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십 분 이렇게 하고 자고 있습니다. 다이어트를 결심했을 때 제일 중요한 건 그 루틴을 만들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저는 운동 방법도 잘 모르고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루틴을 만들자. 퇴근하고 오면은 열두 시에 퇴근하든 야근을 해서 한 시에 오든 무조건 스핀바이크 이십 분에서 삼십 분 무조건 탄다. 그리고 아령 가지고 근-, 근력 운동 최소한이라도 한 세트 이상을 하고 잔다. 이런 걸 루틴으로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리고 먹을 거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, 계시잖아요. 저도 식욕이 엄청 강했어요. 일주일에 술을 한 오 일은 먹고, 그리고 안주는 항상 기름진 거 먹고. 근데 식단 확 줄인 다음에요, 한 이 주만 극복하시면 그 다음부터 옆에서 치킨을 먹든 피자를 먹든 케이크를 먹든 생각이 안 나요. 루틴 만드는 것도 중요한데 제일 중요한 건 멘탈인 것 같습니다. 저는 원래 밖에서 라이딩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제 자전거는 보통 엠티비 이런 건 생활형 자전거랑 좀 틀린 자전거고요. 제가 고프로를 구입한 기념으로 다음에는 라이딩 할 때 제 자전거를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원래 지금 이런 거 찍는 거 부끄러워요. 제가 몸이 좋은 것도 아니고 지금 남이 보면은 십 킬로그램 감량했다고 해도 그래도 뚱뚱 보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걸 찍는 이유는, 어, 저같이 갑자기 이렇게 비만으로 엄청 오래 살아오신 분들에게, 어, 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.